어, 진짜 없는데.
어, 지, 뭐하지?
진짜.
나 어제 과일 사러 갔는데 문 닫았잖아.
나 오늘은 머리 감았어.
아, 나 어제 피곤한데 악인전 봤어.
나 이번엔 진짜 피부 안 좋아진 것 같아.
나 오늘 다이제 먹었잖아.
나 오늘 약 두 번 먹었다.
아, 나 오늘 아침에 머리 감기 귀찮을까 봐 어제 밤에 감고 잤어.
나 케이스 바꾸고 싶어서 미치겠어.
나 사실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.
나는 어제 진짜 대청소 너무 열심히 했어.
어. 나 대청소 안, 아, 나, 나 일요일 날 대청소 하기로 했거든? 근데 못했어.
나는 식탁 청소했잖아.
나 손톱 정리 안 한 지 한 두 달 넘은 것 같아.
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다시 시작하려고.
나도 내일 저 가야 될 것 같아.
나 채식주의자 하려나 봐.
나는 고기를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.
나는 어제 뭐 샐러드밖에 안 먹었어. 아, 나 오늘 운동 새 신발이야.
나 어제 포도 두 개 씻어서 먹었다.
나도 새 신발이야 오늘.
어, 안 되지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? 아! 아니 왜? 아 이거 왜 안 돼?
아니, 안 돼, 안 돼.
아니, 그렇게 하면 똑같이 또 말하지.
그지? 어, 나도, 나도 싫어. 어, 나도 좋아. 이런 식으로 되니까.
음, 그건 안 되지. 알잖아요. 게임 이렇게 하실 거예요?
뭔, 뭔 느낌인지 알죠?
솔라 씨?
아, 근데 무섭다.
아, 그래, 이게 무서워.
아, 이거 못하겠어. 세- 수명이 주는 것 같아서.
어.
여기 너무 관자가 아파.
아, 아, 못해, 못해. 아.
아, 진짜.
<laughs>
언니 춤추고 와.
웃긴, 웃기는
대박이다.
아, 웃기는 거야?
거야.
웃기는 거야.
<laughs> 자, 웃길게요.
오케이. 오케이.
저를 봐주셔야 돼요. 이거 놓고.
한 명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아니 그냥 셋 다 웃길까? 한번 일 분이니까.
아, 쿨하네.
응, 한 번에, 한 번에.
어.
그게 더 어렵지 않겠어?
뭐 한 명씩 해도 어려울 것 같아.
준비.
시작. <laughs> 성공. <laughs> 성공.
어, 얘 안 웃었어.
아니요, 이제 한 명 웃기면 끝이지.
아니지, 다 웃어야지.
아니, 아니, 세 명 다 웃겨야 돼.
아, 세 명 다 웃겨야 돼?
응.
언니가 세 명 다 웃기자고 했잖아.
아. <laughs> 아, 뭐하지, 민희한테? 아.
얘나 슬픈 생각해. 응. 울어, 그냥 울어. 근데 이것도 실패하면 어떡하냐? 엉덩이 이름 써라. 어, 이렇게 시간을 보내? 그럼 엉덩이 이름 써야겠네.
아, 뭐하지?
자, 일 분, 자.
자, 일 분 추가.
<laughs> 십 초 남았어요.
<laughs>
구, 팔.
근데 나는 이, 나는 내가 안 웃는 거보다 둘이 으, 이거에 터진 게 더 신기해.
난 제일 웃겼어.
왜? 아니, 웃기잖아. 나 그건 너무 약해.
자, 끝! 자, 솔라 엉덩이 이름 쓰기.
엉덩이 뭐 금방 쓰죠.
뭐야?
어, 잠시만요. 버전 드릴게요.
네, 아니에요. 아직 아니에요. 시작 안 했잖아요.
<laughs> 오, 예.
시작하고.
그냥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, 저거?
뭐야?
어, 언니 진짜. <laughs>
약간 날다람쥐 같았어.
아,
와, 언니.
좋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.
좋습니다.
엉덩이 되게 오밀조밀했다.
아, thank you.
오케이.